1월 9일 초월적인 하나님의 보호. 우리는 위험을 피하고 싶어 하지만 하나님은 먼저 우리의 마음을 살피십니다. 챔버스는 묻습니다. 하나님의 보호는 어디에서 시작되는가? 하나님의 보호는 환경을 없애는 능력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중보의 손길에서 시작됩니다. 주님은 우리를 대신해 중보하시며 그 보호 아래서 우리의 내면을 비추어 정렬하십니다. 기독교의 진리에서 챔버스는 말합니다. 하나님은 상황을 바꾸기보다 사람을 먼저 변화시키신다고. 초월적인 보호란 위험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위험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주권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순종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중보의 은혜를 신뢰하는 사람은 자기 확신이 아니라 즉각적인 순종으로 반응한다고. 순종은 보호를 얻기 위한 조건이 아니라 보호 안에 거하는 자의 자연스러운 열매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제 삶을 둘러싼 상황보다 제 마음을 먼저 다스려 주소서. 하나님의 보호는 하늘의 능력이 내 삶에 정렬되는 순간입니다. 보이지 않아도 우리는 이미 보호받고 있습니다. 원문 묵상을 원하시면 아래 링크를 눌러주세요. 이 묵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중보의 은혜 안에 머물러요. 복 받으실 겁니다.